시아야, 아빠야, 아빠.
콩가루를 타고 있는 A형 페피도 보이네요. 레드 페피 만나서 우리 함께 찾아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 원숭이부터 함께 찾아볼까요? 원숭이 친구 어딨지?
당연하지. 안녕 친구들. 안녕 친구들. 만나서 반가워.
점프, 점프! 점프! 엄마 봐봐! 점프!
귀여워. 시아야!
어, 너무 귀여워.
엄마, 저 잘 타자. 오! 오! 우와!
꾹 넣어주세요.
바닥에 떨어진 것 같아.
뾰족 뾰족.
엄청 크다.
시아 누구야?
키가 185 되는데?
루피야, 루피.
서로 해봐. 서연아 또 해봐. 안아줘.
너무 귀여워. 맞아. 엄마 가까이 해줄게.
오! 오! 예쁜 쿠키다, 시아야.
아, 예쁜 쿠키가 생겼네.
귀여워.
쿠키 마음에 들어?
우리 아가이가 붙여주세요.
그 여기랑 제휴가 되어 있어서 우리 아이 나이대 필요한 어휘 있잖아요.
우와, 그럼 이번엔 또 누구 붙여줄까?
어휘랑 인지 발달이랑 이런 것들을 카톡으로 보내드려요. 그거랑 이제 부모 역할 검사라고 해서 원래 심리상담센터에서 하는 문항들이거든요.
옳지. 이번에는 H.
그거까지, 그러니까 부모 MBTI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성향, 육아 성향.
잠깐만, 다 겹쳤어.
그래서 그거 같이 보내드리면 결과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 그 무료 체험도 해드리고요.
아구, 아구, 아빠랑 신나게 뛰어다녔어요.
책 만든 거 선물도 드리고 있거든요.
어, 그랬구나.
네.
아버님 오늘 쉬시는 날 아니세요?
이것도 해야 되는 거예요? 그 단계.
야, 엄마 잘 타고 다닌다. 야, 쟤 씻는다, 씻어.
졸졸졸졸졸졸 당근을 씻어서.